안녕하십니까, 이슈앤팩트입니다. 새롭게 선출되는 지자체장 당선자에게 시민들은 어떤 것을 바라고 있을까요? 평택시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.
우리 엄마가 지금 쓰러지셨거든요.
어...
노인 복지가 좀 좋아져서 좋겠네요.
이쪽이 공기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걸 좀 중점적으로 개선하는 방안을 좀 제시를 했으면 좋겠어요.
레포츠 공원의 좀 체육시설 좀 더 활성화시켜주면 좋겠습니다.
복지도 그렇고 그 시민의 삶이나 이런 거 주차 문제 해결된다니까 그런 거 그거 해결한다 그랬잖아.
예.
그러니까 우리 뭐 먹고 살게 해줘야지. 응.
경제 발전.
너무 경제가 지금 어려워.
경제가 너무 어렵고 정당 싸움에 지쳤어요.
네.
진짜 국민들이. 제발 좀 싸움 좀 그만하고 <laughs> 민생 해결부터 좀 하자 그래.
유치원 교사거든요. 그래서 좀 교사들 좋게 좀 해주셨으면.
쓸데없는 예산 낭비만 안 했으면.
미세먼지하고 애 좀 많이 낳게.
우선 청북 발전을 위해서 좀 힘써 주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제가 이사 온 지 한 육 년 됐는데 원래 그 포승간 도로를 한 이 년 정도면 개통이 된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지금 공사가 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도로를 좀 빨리 좀 뚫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사업하는 사람들 좀 그 세금적인 부분에서 좀 여러 그 시민들과 공유될 수 있도록 좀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.
기본적으로 자기 양심만 지키면 됩니다.
계속 지연되고 있는데 빨리 저기 그 연결시켜 줬으면 좋겠어요.
시민들의 고통을 깨달아서 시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시장이 됐으면 좋겠어요.
아, 열심히 하는 사람이요. 깨끗하고.
일단 역시 치안이라던가 요새 이제 저는 퇴근 시간이 굉장히 늦어요. 이제 그래서 그런 좀 치안 쪽에 조금 더 강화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참 많이 큽니다.
뭐 평택을 발전 많이 시켜주시고 뭐 서민들을 잘 살게 해주시는 거 바라는 거죠. 뭐.
저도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 요새 경기도 좀 힘들고 한데 어, 앞으로 이제 평택 시장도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고요. 평택 요즘 주차 문제도 조금 되게 힘든 것 같고 이런 것도 좀 많이 해결해 줬으면 좋겠고.
어, 가정 살리기 또 자녀들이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.
평택시를 더 잘 돌아보는 그런 시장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장님 기대합니다.